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살리는 곳이, 교회는 죽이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영혼이 살기 위해서 때로는 지적하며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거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힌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거예요. 이 영혼을 깨우고 영혼을 다시금 우리 다잡는 거예요. 아, 내가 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보다 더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있었구나. 내가 무엇을 하든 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살았구나. 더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모든 걸 행할 때마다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내가 자고 눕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다 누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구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를 지금 깨우는 것이 오늘 이 교회예요, 사실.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는 여러분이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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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김시대의 그 거짓 선지자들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호와의 김시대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호와의 김시대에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의 그 선지자가 여호와의 김에게 탄식하며 통곡하며 지적을 했어요. 왕이시여 정신을 차리시오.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왕이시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오. 당신 하는 모든 이 하는 것들이 다 잘못됐어. 하지만 이 거짓 선지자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왕이여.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절대 우리 편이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용서해 줄 것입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자들과 술과 파티를 벌이면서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눈 잃었죠. 그 결과 여호와의 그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그 고백처럼 눈이 뽑혀 개처럼 목에 걸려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그 예언의 말씀처럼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났을 때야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설교는 여러분의 영혼을 그래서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거예요. 그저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이렇게 깨워서 여러분을 살리는 곳이 교회. 그러므로 여러분 또한 지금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 여러분의 임무예요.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웃, 부모님, 동생, 친구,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여 지금 지옥으로 향하여 떠내려가는 그들을 여러분 살리는 것이 여러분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살리는 자요. 이 교회는 살리는 곳이며 그 살림 가운데 우리가 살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은총으로 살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큰 은혜를 입었기에 우리는 그것을 나눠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원사인 여러분, 이제 2025년에는 우리 함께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 서로 사랑으로 사람을 세우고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고 교회를 그리고 이 땅 이 민족을 살릴 수 있고 세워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랑은 관심에서 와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관심을 가지시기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찾는 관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거예요. 이게 사랑은 나누는 거예요. 사랑은 주는 겁니다. 사랑은 나누는 거예요. 사랑은 나의 전부를 줘도 아깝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우리를 위해 다 쏟으시고 주셨어요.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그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은 그 사랑을 하나님은 나누시고 주셨어요. 그 나누어도 부족함이 그에게는 없었어요. 사랑은 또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용서예요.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사랑은 감사합니다. 또 사랑은 철학에서는 동정이라고 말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같이 공감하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예, 함께 나누는 마음, 이것이 철학에서는 사랑이라고 말해요. 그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바라요. 지금 죄로 말미암아 지금 지옥으로 떠내려가고 행복도 잃어버리고 기쁨도 잃어버리고 이 마귀의 쫄개가 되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친구, 동생, 형, 누나들을 보며 그들에게 예수 사랑을 전하고 예수 사랑을 증거하고 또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신을 먼저 사랑해서 성경의 말씀을 보며 그 말씀 속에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며 그 나누는, 주고 나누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지옥으로 떠나가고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있기를 바래요. 예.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철학에서는요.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하는 것, 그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랑은 화해예요. 사랑이 있는 곳에는 화해가 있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지금 이 정치인들로 인해서 여러분 분열되고 있어요. 그것은 사랑이 깨어져서 그렇고 사랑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사단의 영은 분열의 영입니다. 이 분열이 분리의 영이에요. 이 분열의 영이 이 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여론전과 선동전으로 이 국민을 개로 알고 분리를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분리의 영은 사단의 악한 영입니다. 마귀의 영이에요. 분리의 영은 하나님과 우리의 영을 파괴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 분리의 영이 가정으로 들어오면 여러분 가정을 파괴시켜요. 이 교회에 들어오면, 교회에 들어와서 이 분리영이 들어오면 이간질시키고, 불신하게 만들고 화해하지 못하게 만들고 서로 분장하게 만들어서 이 교회를 파괴시키고 분리시켜요. 해체시킵니다. 이 분리영이 국가를 분리하게 만들어요. 여당과 야당, 진보와 보수로 나눠서 분장하게 만들어요. 저는 지금 이 정치인들을 모두가 성경 앞에 서기를 원해요. 이 분리영인들입니다. 다 분리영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나라를 사랑하는 것다고 말하지만 나라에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출세, 명예, 권세, 권력 때문에 여러분 행하는 짓들이, 그들에게는 사랑이 없습니다. 사랑은 화합을 갖다 줘요. 사랑은 협력을 갖다 줍니다. 사랑은 합하여 선을 이뤄요. 오늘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는 그 기도 중에 있었던 것처럼 그들에겐 진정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국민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없어요. 자신이 정치력, 명예, 권력 때문에 행하는 짓들이지 정말 국민을 사랑하는 사랑이 있다면 그딴 짓을 안 할 거예요. 어떤 정치인이든. 이 분리영은 세계 곳곳에서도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전쟁도 보면 다 여러분 이 분리영인 이 종교전쟁이에요.